안녕하세요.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불면증의 상상력 훈련 따라하기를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상상하며 잘 따라와 보세요. 지금 가장 편안한 장소에 앉거나 누워보세요. 몸이 눈을 감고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편안할 수 있도록 그러한 장소에 있어 보세요. 좋아요. 이제 편안하게 누워서 눈을 천천히 감아봅니다. 눈을 감고 제가 하는 이 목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눈을 감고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온몸을 쳐다보세요. 얼굴을 쳐다보고 눈, 코, 입을 쳐다보고 목과 어깨를 쳐다보세요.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팔과 손을 쳐다보세요. 이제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심장, 폐, 위장, 그리고 장들도 쳐다보세요. 마음의 눈으로 본인의 두 다리와 무릎과 두 발도 쳐다보세요. 좋아요. 이제 본인을 그대로 두고 한 걸음 떨어져서 본인을 그대로 쳐다보세요. 좋아요. 이제 과거로, 과거로 들어갑니다. 잠이 잘 들지 않고 불면증이 왔던 그날로 가보세요. 잠이 오지 않고 불면증이 왔던 바로 그 저녁 시간으로 가보세요. 그리고 자려고 누워있는 본인의 모습을 그대로 쳐다보세요. 자려고 누워있는 본인의 모습을 그대로 두고 하늘로 올라가 이 미터 천장 높이에서 저 밑에 잠을 자려고 누워있는 본인의 모습을 쳐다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면서 천장 높이에서 저 밑에 누워있는 본인의 모습을 쳐다봅니다.
잠을 자려고 누웠으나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이 머릿속에 떠오르기도 하고 화가 났던 일들, 그리고 신경 쓰는 일들이 그대로 있는 모습을 그대로 쳐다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뇌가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이며 일하고 있는 모습도 쳐다보세요. 그 모습을 이 미터 위 천장 위에서 쳐다봅니다. 자려고 애쓰고 있으나 힘든 그 모습을 그대로 쳐다보세요. 그리고 느껴지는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그대로 느끼고, 불쌍하고 안쓰럽다면 마음의 손으로 또는 마음으로 그 불쌍한 자신을 부드럽게 격려해 주세요. 하루 종일 너무 바쁘고 신경을 많이 썼다면 저녁 시간 동안은 잠깐 쉬어도 좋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화가 나는 일이 있었다면 그 마음을 잠깐 내려놓아도 좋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잠이 오지 않는 그 모습을 그대로 두고 본인은 더 높은 하늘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온몸이 점점 가벼워지고 하늘로 십 미터 높이만큼 더 높이 올라가 보세요. 십 미터 높이에서 저 밑에 침대에 누워있는 본인의 모습을 보세요. 그 모습이 얼마나 크기로 보이나요? 좋아요. 그 모습을 그대로 두고 하늘로 더 높이 올라갑니다. 백 미터 높이만큼 더 높이 올라가세요. 쭉! 쭉! 백 미터 위에서 저 밑에 있는, 어, 자려고 누워있는 모습이 보이나요?
아주 작게 보인다면 그 모습 그대로 두시고 하늘로 더 높이 올라갑니다. 저 하얀 구름이 있는 하늘 높이 더 빠르게 쭉 올라가 주세요. 슈. 좋아요. 가장 편안하고 폭신폭신한 하얀 구름 위에 편안하게 누워서 저 밑에 있는 그 모습이 보이나요? 좋아요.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 편안한 구름 위에 누워서 팔과 다리 힘이 쭉 빠지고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지고 무거워지고 뇌가 점점 느리게 움직입니다. 온몸에 있는 세포들이 점점 점점 느리게 움직입니다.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지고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지고 뇌세포들이 점점 점점 느려지고 팔과 다리에 있는 힘들이 점점 점점 빠집니다. 그 편안한 구름 위에 아주 폭신폭신하고 나를 감싸는 그 느낌에 점점 더 깊이 들어갑니다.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지고 뇌세포들이 점점 점점 느려지고 점점 더 느려지고 팔과 다리의 힘이 점점 점점 빠지고 온몸이 편안한 느낌으로 세포들이 점점 점점 느리게 느리게 움직입니다. 세포들이 점점 느리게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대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 편안한 구름 위에 누운 상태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갑니다. 온몸이 편안해지고 나른해지고 아침에 알람 소리나 깨우는 소리에 깨어나고 그 전까지는 깊은 잠 속에 들어갑니다. 깊은 잠 속에 들어갑니다.